붓으로 인권을 쓴다. 조영래를 찬양하는 얘기일 줄로 압니다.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아는 상식을 재확인하겠습니다. 사기 협잡의 붓으로 가짜 신화를 썼다. 완전 사기 협잡입니다. 조영래가 했던 제일 큰 작업은 왜 변호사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를 존경한다고 얘기하고 심지어 어, 몇 해 전에 죽은 서울시장 박원순이 그 친구 박원순이가 저하고 동갑입니다. 제가 젊어 보이죠? 어쨌든 그 젊은 놈이 조영래를 존경해서 변호사의 길로 들어섰습니다. 저랑 같은 학번입니다. 저는 그래서 그 친구를 얘기할 때 연민의 정을 느낍니다. 조, 박원순뿐만 조영래에 속은 사람, 조영래의 가짜 신화에 망조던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. 박원순이. 그 다음에 조영래 사무실에서 인턴을 했다는 게 자랑인 이재명이도 있습니다. 제가 발제문에 써 있습니다. 그걸 나중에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조영래를 좌빨의 원조라고 얘기해요. 조영래가 썼던 가장 큰 업적은 아, 노동운동을 했고 청계천에서 분신자살했다고 하는 전태일의 평전을 쓴 겁니다. 이걸 가지고 이 나라가 조영래를 가지고 영웅시를 합니다. 참 환장하겠습니다. 영화로도 만들어지고 지금 대한민국 중고등학교 도서관에 가장 많은 책이 들어가 있는 게 전태일입니다. 이게 이 나라의 문화전쟁을 해야 되는 이유를 상징을 합니다. 이걸 썼던 조영래는 제가 아는 진실은 이렇습니다. 조영래는 바보입니다. 경기고를 나온 천재라고 하는데 아이 참 가서로워 죽겠습니다. 진짜 경기고 출신 이 자리에도 계실 줄 알지만 학교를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. 우리가 잘못된 신화에 매몰되어 있다는 걸 재확인해야 됩니다. 그런 조영래가 멀쩡한 지식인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변호사를 포함해서 박원순이 이런 친구들이 추앙할 무리가 절대 아닙니다. 조영래가 왜 바보냐면 그 친구가 죽기 전에, 조영래가 죽기 전에 책에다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. 그 이십이 페이지 중간 밑에 있습니다. 사회주의권은 이제 끝나가고 있는데, 폐암 말기로 죽었습니다. 사회주의권은 이제 끝나가고 있는데 우리 젊은이들은 심지어 내 말까지도 믿지 않고 있다. 자기가 좌빨 원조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안타까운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미 조영래의 신화를 잘못 받아들인 젊은이들이 운동권으로 무럭무럭 커나가는 게 구십 년대 초의 상황이었습니다. 조영래가 이렇게 얘기한 건 제가 볼 때는 첫째, 머리가 나쁘거나, 둘째, 무책임하거나, 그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조영래 홀이라고 하는 걸 변호사들이 부끄러워서라도 간판을 떼는 게 저는 문화전쟁이 성공하는 어떤 시그널이 된다고 봅니다. 제 말에 뜻에 공감하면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. 자, 이 얘기, 조영래 얘기 좀 더 할까요? 제가 최근에 봤더니 어, 지금 제일 국민적 관심사가 뭡니까? 헌재 아닙니까? 헌재. 거기에서 어, 저번에 한덕수 총리에 관한 그 탄핵 인용이냐 기각이냐 했을 때 유일하게 인용을 했던 어, 헌재 재판관 정계선을 우리는 압니다. 그 정계선이도 알고 봤더니 조영래 신화에 망조던 여자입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생이고 충청도가 고향인가 그런데 이 여성이 대학 다닐 때 본래 의대로 들어갔답니다. 그러다 전태일 평전을 읽고 조영래가 쓴 이걸 보고서 야, 내가 가야 될 길은 어, 의대가 아니고 법대다라고 그래서 다시 재입학을 합니다. 머리는 좋았던 모양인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. 지금 대한민국 혼돈을 창출하고 있는 가장 진앙지가 헌재인데 그 안에 딸이 두고 있는 정계선이라는 여성을 우리는 인정할 수 없죠. 그 여성을 망조들게 한 것도 바로 조영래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됩니다. 헌재 앞에서 우리가 떠들어야 될 이유는 너무도 많지만 거기에 잘못, 정계선은 전 망조든 여자라고 봅니다. 그만큼 이 조영래가 대한민국 현대사에 끼친 해악은 너무도 크고도 넓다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강조합니다. 문화전쟁 일 계명은 낙동강 전선 싸움인데 바로 이 자리가 낙동강 전선 밀려있는 우리 문화전쟁을 선포하기에 딱 좋은 진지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두 번째, 문화